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2022년 양자 컴퓨팅 전망 보고서에서 지난 1편 초전도체 방식에 이어서 2편 이온트랩 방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요 관심 업체들은 IONQ, AQT, Honeywell 등이 있습니다. 자, IonQ가 먼저 나옵니다. 이온트랩 방식은 2021년 수많은 헤드라인을 장식을 했고 특히 IonQ는 20억 달러 규모의 SPAC 합병으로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IonQ는 15큐비트 장치에서 Bacon Shor 13 오류 수정 코드를 사용을 해서 내결함성을 가진 제어를 통한 한 개의 논리적 큐비트를 시연을 했고 논리적 충실도는 아직 미미하지만 뭐 논리적 스팸 같은 경우는 99.4%, 하나의 큐비트를 사용하는 논리적 게이트 충실도는 99.7%로 이제 저자가 말했던 99.9%에는 아직 달성을 못했지만 1큐비트 게이트의 전체 세트와 magic state, 이거는 이제 내결함성 양자 컴퓨터 관점에서 아주 좋은 특성을 가진 큐비트 상태를 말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정도 진전을 이뤄냈고 2021년 QEDC가 발행한 benchmark testing report, 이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성능 테스트를 했는데 여기서 IonQ의 11큐비트 시스템과 차세대 32큐비트 양자 장치가 포함이 되었는데 이전 세대보다 엄청난 진전을 보여줬고 IBM, 허니웰, 리게티를 포함한 타 양자 시스템 경쟁 업체들보다 전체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QEDC가 개발한 이 유익한 시각화된 정보로 인해서 이온트랩 방식이 주는 향상된 큐비트 연결, 얘네는 full connectivity죠. 이렇게 4개의 큐비트가 있으면 이제 IBM 같은 경우는 옆에 있는 애들만 연결이 되는데 이온트랩 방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 다 연결이 되는 full connectivity를 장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확하게 입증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32큐비트 장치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 QEDC testing에는 21큐비트 구성으로 실행한 것으로 추측이 된다고 하고요. 정확한 양자 볼륨, quantum volume 측정치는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1024 정도로 보이며 이제 IonQ에서 발표도 했고 저자가 원하는 4 million 양자 볼륨에는 아직 달성을 한 것을 실제로 시연하진 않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IonQ는 두 개의 큐비트를 사용하는 게이트 충실도를 이 시스템이 가진 완전한 잠재력까지 끌어올리는 데 있어 지연을 보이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고 있고요. 그 IonQ의 핵심 부분 중 하나는 overhead가 큰 surface code, 저번에 말씀드린 물리적인 큐비트를 통해서 logical qubit를 가져가는 건데 이제 overhead가 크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error correction에 대한 유연한 접근법을 가지는 것이 IonQ의 핵심 강점인데 거기서 이제 의미 있는 충실도 99.99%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적은 overhead, 이제 16개의 물리적 큐비트를 통해 한 개의 논리적 큐비트를 구현하는 조금 더 작은 스케일의 코드를 실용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중기 계획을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Q2B, 이제 2021년 Q2B 제가 영상에서도 다뤘죠. 여기서 아이온큐는 기술적 로드맵의 새로운 상세사항을 발표를 했는데 차세대 프로세서가 현재 사용 중인 이트리뷴 대신 바륨 큐비트를 사용을 해서 이제 기존 광학 장치들을 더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연결성도 더 뛰어난 이제 바륨으로 큐비트 소재를 옮겼습니다. 이 변화가 즉각적인 성능 향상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IonQ 기술 비전의 건전성을 잘 말해준다 라고 이제 저자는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이제 상업적 과학적 리더들이 어떻게 성공을 거둘지에 대한 기회를 잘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라고 총평했는데요. 수석 과학자이자 공동 설립자인 크리스 먼로 박사님이 여러 장치를 이동하기 전에 아이온큐는 모듈성에 큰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한 개의 이온 사슬들을 하나의 확장 트랩 내에서 결합해서, 그러니까 이온 사슬들을 하나로 결합을 해서 수백 큐비트의 모듈을 만들 수 있다. 그게 이제 이거죠. RMQA 방식이죠. 재구성 가능한 양자 아키텍처. 그래서 하나의 선형 이 사슬들을 합치는 거, 이거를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시를 해줬고, algorithmic qubit, 그러니까 알고리즘 큐비트라는 AQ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연산에 실제 사용 가능한 error correction을 포함하는 효과적으로 완벽한 큐비트를 나타내는 측정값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의 로드맵은 2021년에 22, 네, 2025년에 64, 2026년에 256, 384, 1024까지 도달하는 게 목표라고 하고요. error correction에 사용되는 물리적 큐비트를 2025년까지는 16개의 물리적 큐비트를 쓰고 2027년에는 32개까지 쓰겠다고 합니다. 이 숫자가 올라가는 게 저는 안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더 많은 물리적 큐비트를 사용해서 더 오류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고도화되고 좋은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이온큐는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초전도체 진영의 도전과 이온트랩 방식의 장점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는데 중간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 IBM, Qtek, MIT의 이제 두 개의 큐비트를 사용하는 게이트 충실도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다는 겁니다. 원래 이온트랩 진영의 장점은 훨씬 더 좋은 EQ 게이트 충실도를 제공한다는 것인데 현재 최고 기록은 연구실 실험에서만 시연된 99.92% 정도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초전도체 진영의 선도업체들이 숨막히게 쫓아오고 있다. 그래서 초전도체 방식은 이제 이온트랩 방식보다 게이트 속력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이 게이트 충실도가 따라잡히면 뒤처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온트랩 방식은 큐비트 대 큐비트의 향상된 연결성, 아까 말씀드린 full connectivity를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NISQ, 이제 중간 정도, 완전한 오류율 수정을 달성하지 못한 중간 정도의 양자 컴퓨터 어플리케이션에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장기적으로 오류 수정 코드를 아까 IonQ가 16대1, 32대 1로 말씀드렸던 것 같이 더 적은 overhead로 가능합니다. 초전도체 방식은 뭐 10의 4승에서 8승까지 사용을 하는데 16개, 32개 정도면 더 적은 overhead를 가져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온트랩 방식이 이제 장점이 있지만 이제 초전도체 방식이 엄청나게 턱밑까지 쫓아온 상황이다. 그리고 초전도체 방식은 제조된 큐비트이기 때문에 이온트랩 방식은 자연 상태에 있는 원자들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 이온들이 다 똑같이 생겼는데 초전도체 방식은 큐비트마다 어느 정도 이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연결하거나 상태 유지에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초전도체 이온트랩 방식의 지금 현재 대결 구도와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업체는 AQT, Alpine Quantum Technologies라는 회사인데 유럽의 오스트리아 기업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rack 기반 시스템을 보여줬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AQT는 이온트랩 광학 큐비트를 기반으로 하는 스타트업으로 아이온큐 허니웰에서 사용하는 초미세 전환이 아닌 광학 전환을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coherence time, 일관성 시간이 낮지만 미래 통합 광학 시스템 개발이 확장성 부분에서 더 쉽다는 거죠. 그래서 AQT는 유럽연합의 AQTion? 저도 정확히 이름은 모르겠는데 여기에 큰 프로젝트에 포함이 돼서 24 큐비트에 완전히 rack에 mounting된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자 컴퓨터 시연 시스템을 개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EQTC 2021이라는 행사에서 AQTion과 인스브루크 공립대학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들은 fault tolerant, 이제 내결함성을 가진 게이트의 완전한 세트를 시연했다고 합니다. 1Q 게이트, 2Q 게이트, magic state 주입 모두 성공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들은 AQT의 16큐비트 FineTrap이라는 걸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건데 FineTrap 장치를 사용해서 두 개의 논리적 큐비트를 구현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한 개를 했는데 여기는 두 개를 했다. FineTrap의 EQ 충실도는 99.36%로 이게 아직 낮기 때문에 이거를 개선하는 것이 핵심 도전 과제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유럽에서 AQT라는 이온트랩 방식을 사용하는 업체가 또 앞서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허니웰입니다. 허니웰은 이제 2021년 양자 컴퓨팅 사업부를 케임브리지 퀀텀이라는 양자 소프트웨어 선도 기업과 합병을 시켜서 quantinuum이라는 세상에서 제일 큰 양자 컴퓨팅 회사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케임브리지 퀀텀의 소프트웨어 쪽 노하우를 직접 접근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드웨어 쪽으로는 이제 허니웰 quantum computing 사업부의 리더였던 토니 어틀리라는 사람이 이제 quantinuum의 사장 겸 CEO를 맡게 됐기 때문에 허니웰이 지속적으로 제조시설에 대한 support를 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두 빵빵한 인력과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는 게 이제 허니웰의 장점이 될 것 같고요. 허니웰은 지속적으로 로드맵을 잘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2021년에 1024 quantum volume에 도달을 했으며 이 quantum volume의 규모적 대규모 증가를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허니웰은 또한 10큐비트 장치 내에서 다중 라운드 오류 수정을 성공적으로 보여줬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 번 라운드를 돌려서 오류 수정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논리적 스팸 충실도는 99.83으로 아이온큐의 아까 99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 그것보다 더 뛰어난 충실도를 보여줬고요. 허니웰의 이온트랩 접근 방식은 IonQ나 AQT와 매우 다른데 선형의 이온 체인을 제어하는 IonQ 방식과 다르게 QCCD라는 그리드에서 이온을 섞는 방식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구체적인 방법은 제가 모르겠지만 IonQ와는 다른 접근 방식을 사용을 한다. 그리고 2021년 허니웰의 방식은 흥미로운 새로운 가능성들을 보여줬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허니웰은 일단 인프라적인 면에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두 빵빵한 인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대기업의 support를 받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온트랩 상호 연결의 혁신이라고 제목을 붙여서 Universal Quantum이라는 영국의 양자 스타트업 업체가 나옵니다. 그래서 QCCD 접근법, 이제 허니웰과 비슷한 접근법을 사용을 하는데 이 위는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모듈 간의 direct transport라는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IonQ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이제 칩을 가지고 와서 이걸 이제 뭐 광학적 장비를 통해 연결을 한다고 하는데 이 방법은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개선된 direct transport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속도뿐만 아니라 전달 충실도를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야의 선두 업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Universal Quantum. 그래서 나중에 칩들이 어느 정도 개발이 됐을 때 그걸 하나로 합쳐서 더 큰 시스템으로 만들 때 사용하는 이 direct transport라는 기술의 선두 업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온트랩 게이트의 혁신에서도 Universal Quantum이 나오는데요. 이제 IonQ, AQT, Honeywell과 같은 이온트랩 시스템에서는 레이저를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서 확장성에 대해 질문을 던지면서 마이크로파 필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IonQ와 다른 방식을 사용을 한다. 유니버설은 충실도도 좋아야 되고 많은 수의 이온을 확보하고 유지할 수 있을 때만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기술적으로는 개발을 더 해봐야 알 수 있다. 누가 더 좋은지 그때 우열을 가릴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유니버설은 2021년 UKRI, 영국의 연구혁신 기구로부터 여러 보조금 투자를 유치했고 상업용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오류 수정된 양자 프로세서를 개발하고 있다. 이뿐만 아니라 영국의 옥스포드 아이오닉스라는 회사는 이제 근거리 마이크로파 접근 방식, 이제 유니버설과 좀 비슷한 방식인 것 같은데요. 이제 QCS 허브에서 spin-out을 했고 여러 보조금도 타고 있고 설립자들이 이제 연구 결과들이 빵빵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능한 인재들을 이제 아이온큐와 같이 채용 중이어서 기대를 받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유럽에서의 또 이온트랩 기업들이 치고 올라오고 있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2022년 양자 컴퓨팅 전망에서 2편으로 이온트랩 방식을 다뤄봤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IonQ, 그리고 그 외에도 Honeywell, 그리고 유럽에서 앞서가고 있는 AQT, 유니버설, 옥스포드 아이오닉스라는 이런 업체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아직도 이온트랩 방식이 게이트 충실도 이런 부분에서 안정성이 뛰어나지만 이제 속도가 빠른 초전도체 진영의 IBM과 같은 회사들이 이제 게이트 충실도 같은 거를 치고 올라오면서 뜨거운 경쟁이 펼쳐지고 있다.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의 아이온큐, 허니웰뿐만 아니라 유럽의 여러 업체들이 이제 이온트랩 방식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및 아시아 국가들은 아직 이온트랩 방식에선 좀 뒤처지고 있지 않나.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투자를 많이 하고 앞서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결과들을 보면은 되게 거창하게 기사를 내긴 하는데 아직까지 갈 길이 먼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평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개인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이런 기술 개발에 앞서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